니잠 울물크는 투르크계 귀족이었습니다. 무굴에서 중책을 천칠백이십 년에 그가 맡았다가 데칸의 지배권을 확보를 하고 어, 투르크계 귀족이 그는 마라타족과 일시적으로 동맹을 이제 맺고 골곤타 왕국이 있었죠. 인도가 골곤타 왕국을 기반으로 성장을 했는데 골곤타의 지방 장관들을 제거를 하고 하이데라바드에 자리를 잡게 되면서 독립국가의 수장임을 선포를 하였습니다. 울물크가 아, 동시 동시에 무굴의 통치권을 인정을 하고 니잠 울물크가 이제 울물크 이후에 그 뒤에 니잠이 프랑스 영국 게임에 휘말리게 되었는데 천칠백십구 년에 설립된 인도 회사가 프랑스 동인도 회사와 달리 성공을 하고 영국 동인도 회사를 위협해 인도 회사는, 인도 회사는 본사가 있는 퐁디세리를 비롯해 무역 활동이 굉장히 활발했던 찬데르나고르 그리고 말라바르 해안의 마해 등지에 상관을 세웠고 천칠백삼십오 년에서 사십일 년까지 총독을 지낸 베누아디마가 카리칼에 새로운 상관을 설치했습니다. 카리칼은 풍요로운 쌀 생산, 생, 쌀이 잘 생산되는 도시였고 무굴 황제는 프랑스군이 마라타족이 이 땅 공습을 물리친 공을 인정해서 그 후계자에게 나와부라는 지위를 내려버린 거예요. 외국인한테. 조제프 디에 플렉스가 총독이 되면서 오스트리아 왕위 계승 전쟁으로 프랑스와 영국이 대립을 하게 되면서 포영이 계속 막 대립을 하게 되자 인도에서도 프랑스가 프랑스가 영국을 도발하는 사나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프랑스군이 영국 점령지인 마드라스를 함락하게 되었고 영국군이 퐁디세리를 포위하고 디플렉스는 퐁디세리에서 막 계속 저항을 했는데 이렇게 한동안 천칠백사십팔 년에 평화가 찾아왔고 디플렉스는 어쩔 수 없이 마드라스를 영국에 어, 돌려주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아르코트의 나와부가 마드라스와 퐁디세리의 배후지인 카르타니크를 지배하고 있었고 이곳의 지배권 계승을 둘러싸고 계속 갈등이 있다가 디플렉스가 뒤에 개입을 하게 되었고 그가 지지하는 후보를 아르코트와 하이데라바드에 심어버렸습니다. 마라타족과 마드라스 소재의 영국인과의 갈등이 고조가 되면서 새 니잠을 보좌하던 프랑스인 뷰시 카르텔로가 페슈와 발라지를 막 발라지를 위협을 하는 거예요. 딱 그것을 잠재우고 영국군 로버트 클라이브가 아르코트를 점령하게 되면서 마라타족 라구지 본슬레의 지지를 등에 업고 그렇게 한 거예요. 디플렉스는 본국으로 소환이 되었고 유럽에서는 칠 년 전쟁이 일어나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천칠백오십칠 년 클라이브는 찬데르나고르를 점령했고 새로 부임한 톨, 톨랑달 총독이 어, 그렇게 힘을 집중시키기 위해서 하이데라바드의 니잠을 빼고 그리고 나중에 어, 그런 여러 가지의 봉착을 하게 되는데 영국군이 퐁디세리를 포위하게 되면서 이듬해 아예 퐁디세리를 영국이 함락시켜버렸고 파리 조약을 체결하고 나서 프랑스는 인도에 다섯 곳의 상관, 퐁디세리, 찬데르나고르, 그리고 카리칼, 마해, 야나옹을 계속 유지하게끔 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프랑스도 인도 안에서 그렇게 계속 어,